안녕하세요. 화장품 전공자 재현온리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9월 세일이 다가왔어요.
올해 세 번째 세일인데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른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찐 꿀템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또 최근에 나온 신상들 중에서 잘 쓰는 제품들과 제가 매일매일 화장하는 그러한 메이크업 제품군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화장품 전공자의 시야에서 조금 더 딥하게 여러분들 내용 준비해봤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제가 요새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지금 사실 예전 영상이랑 지금 이렇게 또 영상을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제가 진짜 몸무게가
2kg? 거의 2.5kg가 쪘어요. 진짜 바지가 원래 진짜 헐렁했던 바지가
나가는데 꽉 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심각성을 좀 느껴서
다이어트 약을 이전에는 복용을 했었거든요.
운동하면서 약간 보조제 역할로 복용을 했었는데 지금 다시 먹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메타그린.
배변이 잘 나와요. 정말 잘 나와요.
이게 한번 리뉴얼 됐다고 해요.
어쩐지 기존에는 약간 매트한 이 케이스 아니었나요?
카테킨이 기존 300mg에서 360mg까지 업그레이드 됐다고 합니다.
어쩐지 그래서 그런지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다이어트 제품 생각하면은 카페인 성분 다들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카테킨이 안 들어가 있는 디카페인 제품이어서 이제 밤에 자거나 이럴 때도 전혀 걱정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두 알만 먹으면 돼요. 저는 보통 이제 새벽에나 아니면 저녁 늦게 먹는 편이긴 하거든요.
대신 식후에 먹어주면 좀 더 효과가 있다는 점.
공복 전에 먹어도 괜찮긴 해요. 왜냐면 얘가 또 잠용성 코팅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속쓰림이나 이런 걸 좀 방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식후에 먹는 걸 권장드립니다. 제가 식전에 먹는 거 이번에 신제품이 나왔더라고요. 메타그린에서요. 이거 여러분들 보셨나요? 새롭게 젤리 형태로 출시되었어요.
약간 이 두 개의 차이점이 뭐냐?
얘 같은 경우는 녹차 추출물로 되어 있어요.
네, 먹었던 탄수화물, 지방 이런 것들이 녹차 추출물이 이제 싹 흡수해가지고 배변이 되도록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플러스 여기다가 요거는 혈당 관리까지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 혈당을 낮춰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왜냐? 난소 화성 말토 덱스트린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식후 혈당 낮추는 데 도와주는 건데요. 혈당부터 배변까지 도움을 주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이따가 저녁 먹으러 갈 거라서 이거 한 포 먹어줄게요. 이게 진짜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도톰하죠?
이래서 살짝 포만감도 있다고 해요. 이거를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약간 쓰거나 다이어트 약이라고 해가지고 전혀 그런 거 없이 이렇게나 맛있는데 당류가 여러분들 0g이에요. 0g. 그래가지고 걱정할 필요 없이 식후 혈당도 낮춰주니까 약간 부모님들에게도 좋을 것 같아요. 당 있는 부모님들에게도 좀 추천드려요. 저희 엄마 아빠가 둘 다 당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조심을 해야 하는데 0g에다 식후 당도 낮춰주니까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저번에 이제 배변도 잘 나오고 완전 요새 잘 챙겨 먹고 있는 메타그린 젤리입니다. 약간 맛있게 다이어트 하고 싶은 분들께 정말 추천드려요. 이게 올영 세일 때 여러분들 10개 사면 2개 더 주는 기획 세트로 출시된다고 해요. 이때 꼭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 구매하세요.
이렇게 아주 맛있게 한 포를 다 먹어줬습니다. 다이어트 여러분들 9월 달에 하셔야죠. 이제 가을 오니까 하셔야죠. 그래가지고 이제 겨울 크리스마스 때 데이트 하셔야죠.
저도 남자친구 빨리 생겨야죠. 네, 여러분들 이렇게 두 제품으로 관리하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게 올리브영 슬리밍 부분에서도 1위 한 제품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 너무 유명해서 메타그린 잘 아시지만 이번에 나온 젤리도 진짜 맛있고 식후 혈당까지 같이 관리가 가능하니까 꼭 이번 세일 때 놓치지 말고 구매해보세요. 두 번째로는 제가 스킨케어도 몇 개 들고 왔는데요.
짜자잔
요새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요건 여러분 신상이에요.
달바 화이트 트러플 오일 캡슐 크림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미백에 초점이 맞춰진 크림인데
되게 되직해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실제로 펴서 발랐을 때는 약간 수분크림처럼 발리거든요. 이렇게
네? 안에 캡슐이 있는 게 보이나요?
이렇게 바로 녹아요. 진짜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지금 보이죠? 바로 약간
굉장히 부드럽게 싹 스며듭니다.
이 캡슐 자체가 무코팅 되어 있다고 해요.
이게 특허받은 무막 오일 캡슐입니다.
글루타치온, 비타민C, 나이아신 아마이드 2%가 함유된 제품이에요. 즉 진짜 미백으로 완전히 초점 맞춰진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번들번들하지만 이게 약간 기름기보단 수분 정도에 좀 가까운 느낌이에요.
캡슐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약간 자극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이게 동글동글한 게 느껴지긴 해요. 근데 이게 살짝 문질문질하면 바로 톡 터져버려서 크림이 살짝 노랗게 변하거든요.
그 정도로 무자극이다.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발랐는데 쓱 지금 스며든 거 보여요?
거의 이제 번들거림이 진짜 완전히 사라지고
이 끈적임도 없어요. 무엇보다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고급 화장품 바른 느낌 있잖아요.
저녁마다 이렇게 바르는데 향이 스물스물 올라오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추가로 저의 이제 토너 패드는 뭐 쓰냐?
저 요새 이 토너 패드 엄청나게 많이 사용 중입니다. 구달의 어성초 히알루론 soothing clear 패드인데요. 이게 여러분 패드 자체가 너무 신기해요. 이게 지금 보면 약간 사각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폭닥폭닥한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아이스 어성초예요. 이번에 약간 새로운 구달의 라인인데
전 기존에 사실 구달의 어성초 라인보다 요번 라인이 100배, 1000배 더 나아요.
진짜 soothing 크림도 사실 거의 다 다 썼거든요. 근데 이 어성초 패드는 진짜 시원한 데다가
진정 효과도 너무 좋고 와, 저 지금 올렸기만 했는데 너무 시원하거든요?
이게 아이스 어성초라는 말답게 피부 온도 감소 효과도 있는데 이 에센스가 여기 다 흡수되고 있거든요.
진짜 이런 이불 아시죠? 수면 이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수분하고 진정에 초점 맞춘 제품이어서 사실 여름에 좀 더 쓰기 좋은 제품인데 아직까지 너무 더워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피부에 열감 많으신 분들 아침에 열감 내리는 게 필수이다, 아니면 저녁에 진짜 세안 후에 열감 모른다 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이게 진짜 쿨링 효과가 쩔어요.
제 기준 쩝니다.
미백에 지금 미친 자여가지고 미백 제품들을 이렇게도 들고 왔습니다.
아비브 글루타치온 좀 잡티 세럼 비타 드롭입니다. 이름이 왜 이렇게 길죠?
그리고 이건 아이소이 잡티 세럼. 제가 진짜 말하자면 한 10병 정도 총 비웠고요. 실제로 저는 효과를 봤어요.
근데 다만 아이소이 쓰고 피부가 뒤집었다는 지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열심히 홍보하고 다녔거든요.
진짜 아이소이 야 미백의 최강이야. 진짜 꼭 한번 써봐. 너무 좋으니까.
오히려 뭐가 낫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친구분들이 한 3분 정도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약간 정확하게 알아냈어요. 이게 기존에 피부들 되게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약간 매끈매끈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안 맞아요. 약간.
저의 이상한 통계지만 저는 약간 화농성 여드름도 겪고 피부 트러블도 겪고 조금
천연 화장품이 굉장히 잘 받는 얼굴이거든요. 오히려 천연으로 토닥토닥 시켜줘야 피부가 되게 잘 되는 피부들인데 이게 천연 화장품이 안 맞는 피부들이 있어요. 오히려 그냥 일반 화장품 쓰는 게 낫고 난 천연 제품이 잘 맞는다, 발효 제품 잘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잘 맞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진짜 요거는 저의 정말 꿀템입니다. 진짜 효과 찐이에요.
약간 안 맞으실까 걱정이 돼서 한 번에 우려의 말씀드렸지만 정말 꿀템입니다.
아비브 잡티 세럼 신상입니다.
여러분 요새 캡슐 들어가 있는 게 유행인가 봐요.
비타민 캡슐이거든요. 약간 글루타치온 좀이어서 여긴 글루타치온이 들어있습니다.
아까는 글루타치온 크림이었는데 말이죠. 이게 캡슐을 잘 만드나 봐요.
브랜드 자체도 순하고 제품도 엄청 순해요. 그래서 미백 세럼? 요거는 뭐 데일리로 다 추천드립니다. 민감성 피부들 비타민C 성분이 예민해요. 여드름 피부다. 근데 올리브영 와가지고
언니 제가 지금 미백 세럼, 미백 관리를 너무 하고 싶은데요. 어떤 제품 써야 될지 추천 좀 해주세요.
그럴 때마다 아비브 요번에 신상 미백 라인을 추천드렸거든요. 미백 제품인데 진짜 순하게 나왔어요.
향 자체도 무향이에요.
그래서 향료도 따로 안 써가지고 순하게 미백 케어 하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궁금해하실까요? 메이크업 라인입니다.
쿠션 안 나올 수가 없죠.
요새 제가 굉장히 잘 쓰고 있는
AGE20S 벨벳 래스팅 팩트입니다.
이거 디자인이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완전 시크한 레더 디자인.
굉장히 이거 약간 저랑도 잘 어울리고 이건 약간 겹보 속촉의 약간 대명사 세미매트 제형의 팩트인데요.
약간 고급져요. 안에가 신기한 게 밤 형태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부드럽게 발립니다. 약간 이렇게 문질문질했을 때는 살짝 이렇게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이게 단순 정제수만이 아닌 어성초수 60% 수분 베이스라고 해요. skin caring 베이스여서 수분 진정에도 굉장히 좋고 수부지 피부분들, 건성 피부분들 쓰기 굉장히 좋은 팩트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이게 어성초수를 사용했다. 그래서 진정에도 좋다.
쭉 밀어서 사용을 해줘야 해요. 그럼 이제 피부 요철 잡티 한번 커버 모공 사이를 쏙쏙쏙 메꿔주고요. 이렇게 민 다음에 살짝 톡톡톡톡톡 두드려서 커버해줍니다. 이거 여러분들 전후 봤을 때 어때요? 커버력 미쳤죠? 이게 진짜 딱 보시다시피 저도 사실 오늘 여러분들 바르고 왔거든요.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제가 완전 잡티순이거든요. 굉장히 촉촉하고 사실 수정 화장용으로도 괜찮아요.
짠! 굉장히 마음에 드는 쿠션이에요, 여러분들. 저도 써보고 진짜 반해가지고 요새 매일 들고 다니는 쿠션입니다. 커버력이 생각보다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사용한 호수는 21호 라이트 베이지 컬러입니다. 딱 이쁘고 화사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이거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전체 판매 1위 달성한 제품이에요.
올영 세일 기간 동안 구매 시 28%
세일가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본품이랑 리필 둘 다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레더 디자인 너무 예뻐요.
베이스 하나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세잔느 메이크 킵 베이스인데요. 굉장히 흔들었을 때 안에 약간 알맹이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얘 제형을 잘 섞여줍니다.
촉촉하게 이렇게 발려요. 화면에 이렇게 피부를 얇게 해서 유분 유출 한번 싹 잡아주고요. 지금 약간 보이죠? 매끈하고 실키하게 피부를 이렇게 약간 유지를 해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 제가 하도 입이 닳도록 너무 많이 말을 했어요. 너무 좋다고. 보통 지성 피부들 같은 경우는 얇게 여기 피부 전체 다 사용해도 되지만 또 수부지 피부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유분이 올라오는 부위에만 소량 사용해도 좋아요.
코 부분, 뭐 미간 부분, 그리고 턱 아래 그리고 약간 나비존 부분 살짝 살짝씩만.
소량 사용해서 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원래 그렇게 나온 제품입니다. 누 텍스처 비운시 립 트리트먼트 제품이에요. 이거 제 친구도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사용했는데 반한 제품입니다. 약간 어플리케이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기하죠?
이게 뭐라 하죠? 쇠?
쇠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입술이 이렇게 딱 발랐을 때 시원해요.
진짜 광이 너무 예뻐요. 지금 살짝 은은하게 발라주고 있는데 이게 플럼프 효과도 있거든요?
근데 이 플럼프 효과 플러스 요거 팁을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게 딱 입술에 닿았을 때 너무 시원해가지고
지금 너무 예쁘다.
제가 사실 글로스한 립이 잘 안 어울리는 얼굴이라 생각해서
잘 쓰지 않는데 이거 하나는 약간 들고 다니면서 입술 떴을 때나 약간 글로우 갑자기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이럴 때 가방 속에서 쏙 꺼내가지고 살짝 이렇게 발라주면 입술 도톰해지고
약간 술자리에서 여러분들 들고 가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약간
약간 헉, 입술밖에 안 보일 것 같아요. 이 어두침침한 곳에서 약간 입술만 이렇게 번쩍이는 거죠. 근데 또 플럼핑 때문에 약간 도톰해지는 효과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올리브영에 입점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누 텍스처. 이건 브랜드에 선물을 줬는데
너무 좋아요. 당연히 노출 의무 없었습니다.
무드의 마스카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거 컬러가 핑크 컬러거든요. 이거 잘못 쓰면 언니 이상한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제가 오늘은 속눈썹을 붙였고 이 언더에다가 발라줬어요. 아까.
이게 진짜 언더 저격이에요. 약간 여리여리한 도화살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7호 딥 로즈 컬러 아마 이번에 나온 신상이거든요.
진짜 이 무드는 마스카라를 진짜 잘해요.
제가 왜 사람들이 그렇게 막 무드 마스카라 진짜 좋아요 하는지 잘 처음에 안 써서 그 말에 응하지 못했거든요. 한번 써보니까
작은 속눈썹 한 올 한 올까지 되게 잘 잡아줘가지고 제가 요새 잘 쓰고 있는 팩트입니다. 짜자잔, 너무 귀엽죠?
이번에 미니니 콜라보라고 해요. 코드 글로 컬러 픽스온 프라이머 인 팩트 21호 아이보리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열고 여기 안에 퍼프가 들어있고 여기 거울이 있어요.
컬러도 약간 베이지 컬러여가지고 요새 제가 파우더를 바르면은 여름이라서 되게 많이 발라서 그런지 너무 하얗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도 이 부분 가볍게 한번 잡아줄게요.
이게 딱 봤을 때 여기 벌써 약간 보송하죠, 함량요. 밀착력도 좋고 코드 글로 컬러가 프라이머를 굉장히 잘하잖아요. 프라이머 쓴 것처럼 가려주는 팩트다.
입자도 굉장히 얇고 슬림하고
마음에 들어서 요새 이 팩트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블러셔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VDL 이거 8호 108 브러쉬하고 찰떡이거든요. 제가 오늘도 아까 이렇게 발라서 지금 되고
과해서 더 바르기가 좀 애매하지만
약간 이런 컬러입니다.
이게 진짜 은은해요. 제가 사실 블러셔 양 조절을 잘 못해요.
약간 과하게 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타 블러셔를 쓰면은 이게 엄청나게 빨개져 버렸는데 되게 한 겹 한 겹 살포시 얹어져 와요.
요 부들은
그래가지고 한 겹 바르고 살짝 모자르네 하면 이렇게 또 두 겹을 이렇게 살짝 바르고 하면 굉장히 이쁘게 올라오는 블러셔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핑잘봄들에게 좀 더 추천을 하는 컬러입니다.
cool tone, warm tone 둘 다 추천해요.
요새 립 라이너
이거 더샘의 립 라이너거든요. 더샘의 립 라이너가 있는지 아셨나요?
이게 슥슥슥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립니다.
이게 더샘이 컨실러 맛집이잖아요. 고정력이 진짜 우수하단 말이에요.
이 립 라이너도 고정력이 진짜 우수합니다.
살짝
도톰 그 자체 입술이 되었습니다.
이게 광까지 있으니까 더 입술이 도톰해 보이네요.
여기 언더에 핑크 느낌 살짝 주기도 되게 좋아요.
좀 만능 펜슬이에요. 컬러 자체가 되게 이뻐가지고
이렇게 언더에 살짝 핑크기를 더해줄게요.
약간 이렇게 여행 갔을 때 그래서 이건 무조건 챙기고 있어요. 더샘 이거 아주 추천드립니다. 질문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누드의 글라세 립 틴트입니다. 12호 피치 카라멜 컬러.
은은한 광이 있어요.
약간 이렇게 입술에 은은한 광을 주거든요.
이게 굉장히 은은한 광이 올라와요. 이렇게 느낌됩니다. 제가 또 뷰티 크리에이터면 입술 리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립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했을 때 저는 이거 하나만 써요.
에뛰드 진저슈가 오버나이트 립 마스크.
자기 전에 두툼하게 얹고 잡니다. 이거만한 제품이 없어요. 사실 엄청 쫀쫀하고 끈적해요. 그래서 데일리로 바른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 소리도 들려요?
탕후루 약간 이렇게 끈적여요.
이렇게 매끈한 입술로 완성이 됩니다.
하이라이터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 포터 이제 네이밍 하이라이터입니다.
이거는 기존의 뭔가 하이라이터보다 굉장히 광이 엄청 뿜뿜해요. baked 파우더여가지고 굉장히 문질렀을 때 느낌이 진짜 좋아요.
Baked 파우더가 비싼 거 알죠?
이게 한번 구워낸 건데요.
구워낸 게 비싸요.
이게 코에다 살짝 하면은 바로 살아나죠. 어머, 너무 살아났나? 네, 이렇게 바로 하이라이터가 쌍 생겼습니다.
여기도 한번 살짝 콩 광을 생겨줄게요.
문질문질.
은은한 광이 아니라 나 광했어. 나 광.
이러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저의 올리브영 9월 세일템 추천템 끝입니다.
뭔가 이번에 선별된 기준은 뭔가요? 라고 했을 때
제가 요새 손이 가는 것들, 요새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매일 데일템들 위주로 가져온 것들입니다. 필요한 제품들 현명 소비해서 좋은 제품들 많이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 전공자 재현온리였습니다. 안녕! 약간 저희 오늘 뒷배경이 되게 이쁘지 않나요? 제가 오늘 처음으로 스튜디오를 대여해서 유튜브 촬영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제 방에 에어컨이 없는 상황이에요.
날씨가 조금 시원했을 때는 어떻게든 촬영해보려고 하고 했는데 조금만 이렇게 방에 아무것도 안 켜고 있으면은 바로 땀이 이렇게 나버려가지고 오늘은 스튜디오 대여했습니다.
살이 쪄서 땀이 많아진 건지.
너무 예쁘죠, 여기? 그리고 살포시 얘기하자면 제가 한 9월 중순쯤에 자취 계획이 있어가지고 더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꿀템을 많이 알려줄 수 있지 않을까. 실제로 아직 메이크업 되게 영상도 좀 뜸하고 그러잖아요. 촬영 공간이 제가 그렇게까지 갖춰져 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자취하면서 좀 더 탄탄하게 붙여서 저희 크리에이터 생활을 좀 넓혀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이야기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